오늘은 마태복음 15장 말씀입니다. 오늘도 주시는 말씀 은혜가 우리 안에 넘치기를 원합니다. 제 이름은 한갈렙입니다. 이 히브리어로 갈렙이라는 뜻은 바로 개라는 뜻이죠. 이방 헬라의 수로보니게 여인은 스스로 개로 인정하며 주님 발 아래 개처럼 엎드려 부스러기의 그 은혜를 구하였습니다. 우리도 주님 앞에 날마다 말씀과 예배로 엎드려 긍휼의 부스러기, 그 은혜의 부스러기를 구하는 그런 우리 모두가 되어지기를 원합니다. 1절 그때에 바리새인과 서기관들이 예루살렘으로부터 예수께 나와 아뢰되 당신의 제자들이 어찌하여 장로들의 전통을 범하나이까? 떡 먹을 때에 손을 씻지 아니하나이다. 물로 손을 씻는다고 정결해지는 것이 아니죠. 참 정결케 하시는 주님의 말씀으로, 주님의 은혜로, 주님의 보혈의 피로 씻을 때에 그것이 정말 정결해지는 것이죠. 물로 손을 씻고 떡을 먹는다고 깨끗해지는 것이 아니라 참 떡이신 주님을 먹어야만이 깨끗해지는 것입니다. 16절 예수께서 이르시되 너희도 아직까지 깨달음이 없느냐? 입으로 들어가는 모든 것은 배로 들어가서 뒤로 내버려지는 줄 알지 못하느냐? 입에서 나오는 것들은 마음에서 나오나니 이것이야말로 사람을 더럽게 하느니라. 입으로 들어가는 것이 사람을 더럽게 하는 것이 아니라 입에서 나오는 것이 사람을 더럽게 하는 것입니다. 빛은 인위적으로 우리가 만들 수 있죠. 그러나 어둠이라는 것은 빛이 없는 것 그 자체가 바로 어둠인 것이죠. 어둠은 빛이 필요한 것이죠. 그래서 하나님께서 천지를 창조하시면서 빛이 있으라 라고 말씀해 주시는 것이죠. 25절 여자가 와서 예수께 절하며 이르되 주여 저를 도우소서. 대답하여 이르시되 자녀의 떡을 취하여 개들에게 던짐이 마땅하지 아니하니라. 여자가 이르되 주여 옳소이다마는 개들도 제 주인의 상에서 떨어지는 부스러기를 먹나이다 하니, 이에 예수께서 대답하여 이르시되 여자여 네 믿음이 크도다. 네 소원대로 되리라 하시니 그때로부터 그의 딸이 나으니라. 제가 가장 귀하게 여기는 말씀이죠. 바로 제 이름과 같이 이 개, 갈렙이라는 이름이 나오는 것이죠. 주님은 이 이방 헬라의 그 수로보니게 여인을 배척하셨죠. 간절히 구하는 그 여인을 세 번이나 모른 척 하셨죠. 그때 그 여인은 스스로 개로 인정하며 주님 앞에 나와 엎드린 것이죠. 은혜의 부스러기라도 구했던 것이죠. 이것을 한 주님께서는 믿음이 크다라고 이야기해 주신 것이죠.
말씀에 순종하여 열심히 손을 씻는 것이 깨끗한 믿음이 아니라 자신이 더러운 손을 가진 것이라는 걸 알아야 되는 것이죠. 자기 죄를 고백할 줄 알아야 되는 것이죠. 내가 죄인임을 아는 것. 그래서 그 죄를 고백하며 은혜 구하며 하나님 앞에 십자가 앞에 나아가는 그것이 바로 믿음인 것입니다. 자기가 더러운 걸 알아야 깨끗함을 입을 수 있는 것이죠. 세상에 의인은 하나도 없습니다. 자신이 죄인인 줄 알지 못하면 결코 참떡이신 용서의 주님을 만나지 못하는 것입니다. 30절 큰 무리가 다리 저는 사람과 장애인과 맹인과 말 못하는 사람과 기타 여럿을 데리고 와서 예수의 발 앞에 앉히매 고쳐주시니 말 못하는 사람이 말하고 장애인이 온전하게 되고 다리 저는 사람이 걸으며 맹인이 보는 것을 무리가 보고 놀랍게 여겨 이스라엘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니라. 다리 절고 보지 못하고 듣지 못하고 말하지 못하는 이방의 개 같은 갈렙, 바로 우리를 고쳐주신 것이죠. 말씀을 듣기는 들으나 참 말씀을 깨닫지 못하고 삶으로 행하지 못하는 것, 그게 바로 절뚝발인 것이죠. 절름발인 것입니다. 참 말씀을 바르게 알지 못하는 것이 바로 불구자인 것이죠. 눈이 닫혀서 하나님 보지 못하는 것, 맹인이 아닙니까? 아픈 이웃을 돌아보지도 못하는 바로 소경인 것이죠. 주님의 복음과 은혜와 용서를 말하지 못하고 전하지 못하는 것, 그게 바로 벙어리 아니겠습니까? 이런 우리를 고쳐주시는 것이죠. 이제 행하며 삶으로 말씀을 살아내고 주님의 말씀에 귀를 기울이고 깨닫고 주님을 온전히 보고 고통 가운데 처한 이웃들을 돌아보고 그 은혜와 용서와 복음을 소리쳐 외쳐 전하는 자가 되기를 원하시는 것입니다. 34절 예수께서 이르시되 너희에게 떡이 몇 개나 있느냐? 이르되 7개와 작은 생선 두어 마리가 있나이다 하거늘 예수께서 무리에게 명하사 땅에 앉게 하시고 떡 7개와 그 생선을 가지사 축사하시고 떼어 제자들에게 주시니 제자들이 무리에게 주매 다 배불리 먹고 남은 조각을 7광주리에 차게 거두었으며 먹은 자는 여자와 어린아이 외에 4,000명이었더라. 주님은 우리의 참 떡이 되어 주셨습니다. 나를 먹고 영생을 얻으라. 영원히 배고프지 아니하는 이 생명의 떡을 먹으라고 주신 것이죠.
온 열방이 7천이나 되는 온 열방이 모든 백성들이 배불리 먹고도 또 7광주리가 남았다는 것이죠. 7이라는 것은 온전함, 완전을 나타내는 그런 수입니다. 아무리 전하고 나누어도 이 생명의 말씀은 또 온전하게 남는 것이죠. 나눈다고 없어지는 것이 아니라 나누어도 동일한 것이 바로 생명의 복음의 말씀인 것입니다. 그러나 4,000명의 사람들이 떡을 먹고 배가 불렀지만 참 떡 되시는 주님을 보지 못하고 여전히 소경된 모습을 보여주는 것이죠. 눈이 닫혀 하나님을 보지 못하고 이웃의 아픔을 돌아보지 못하는 소경. 우리가 말씀을 들으나 참 말씀을 깨닫지 못하고 삶으로 행하지 못하는 절뚝발이가 아닌가요? 참 말씀을 바르게 알지 못하고 불구자, 주님의 복음과 은혜와 용서를 말하지 못하고 전하지 못하는 벙어리, 이런 우리가 고침받기를 원합니다. 이방의 그 헬라, 그 수로보니게 여인은 스스로 개, 갈렙, 개로 인정하며 주님 앞에 나왔습니다. 주님 발 앞에 개처럼 엎드려 그 은혜의 부스러기라도 구하였던 것입니다. 우리가 날마다 말씀과 예배로 주님 앞에 엎드려 긍휼의 부스러기, 은혜의 부스러기를 얻어 누리는 그런 우리 모두가 되기를 원합니다.